안녕하세요. 알스티비의 알스입니다. 오늘 제가 개봉해볼 제품은 엑스엠 스튜디오에서 제작된 카니지입니다. 카니지는 스파이더맨에 나오는 빌런인데요. 어, 제가 정확한 스토리까지 다 얘기를 하게 되면 너무 이제 스토리가 방대하니까 일단 카니지 같은 경우에는 그 베놈의 자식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베놈은 많이들 들어보셔서 알고 계시죠? 요번에 영화로도 개봉을 하는데 저도 참 기대가 많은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어, 카니지 같은 경우에는 베놈보다 한 세네 배 정도 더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스파이더맨도 이제 그 카니지랑 맞서는데 너무 강력하니까 판타스틱 포랑 같이 합세해서 이제 카니지를 무찌른다는 그런 스토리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카니지도 이제 베놈이 어떻게 보면 부모잖아요. 그래서 이제 베놈한테 같이 편을 먹고 싸우자고 이제 제안을 하지만 어, 무슨 이유에선지 베놈은 오히려 스파이더맨의 편을 들어서 카니지랑 싸우죠. 정확한 거는 좀 더 이제 코믹스를 좀 더 봐야 되겠지만은 워낙에 스토리가 방대하다 보니까 어, 이걸 일일이 다 설명하기에는 한계가 있어요. 일단 요번에 영화에 개봉하는 베놈을 일단 먼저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럼 빨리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영화 베놈에서는 카니지가 나오는 것까지는 제가 모르겠네요. 원래 베놈도 어떻게 보면은 빌런이거든요. 매력적인 빌런이죠. 자, 어짜. <clears throat> 제 채널을 많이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엑스엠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포장이 진짜 튼튼하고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항상 세트처럼 같이 들어있는 포스터. 오, 멋있죠? 광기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설명서. 엑스엠 스튜디오의 특징 중 하나가 또 많은 파츠들이죠. 이렇게 순서대로 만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그럼 박스를 얼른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박스를 꺼냈습니다. 오, 요거 끄는 것만 해도 진짜 힘드네요. 다음은 뚜껑을 <laughs> 열어라. 어휴. 자, 이게 엑스엠 스튜디오만의 특유의 이 포장.
어, 힘들어. 자, 첫 번째 칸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우, 굉장히 많은 파츠들이 있네요. 그리고 두 번째 칸에는 베이스 및 몸통이 들어 있습니다. 이제 설명서를 보면서 천천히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설명서를 보면요, 거의 순서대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번호가 나-, 매겨져 있고요. <clears throat> 여기 헤드가 총 세 가지가 있거든요. 저는 이 육 번이 그나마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일단 베이스가 일 번이죠. 자, 베이스부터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자, 베이스. 이제 카니지 특유의 색깔이 들어있고요. 음, 음, 베이스 색감은 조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부족한 게 없지 않나 싶습니다. 어? 부족한 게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쵸? 부족한 게 있으니까. 왜냐면 너무, 음, 도색 자체가 너무 옅은 느낌이 들어요. 뭔가 좀 이런, 이거 지금 탑 같은 데 올라가 가지고 있는 걸 표현한 것 같은데 도색이 조금, 베이스 도색은 조금 아쉬운 생각이 좀 듭니다. 조금 더 진하거나 명암을 좀 더 줬더라면 좀 더 괜찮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이 번은 여기 꼬다리에 있죠? 그럼 이 번이 어디 있느냐? 이 번은 여기. 이 번은 바로 위에 있었네요. 아니, 사진상으로는 꽤 작았는데 실제 보니까 꽤 크네요. 자, 이 번. 자, 역시 아까 베이스 도색이랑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홈이 파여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이 홈에 따라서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짠. 그럼 딱 들어맞고요.
다음은 삼 번. 삼 번은 몸체죠? 으쌰. 조심해야 돼요. 혹시 모를 파손을 위해서, 오, 뭔가 항상 조심하게 오픈을 해야 됩니다. 오호, 아, 색감이 아주 밝죠? 음, 오, 징그러. 자, 이거는 베이스 부분에서 여기다 끼면 될 것 같고요. 기스 안 나게 조심하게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자, 딱 맞고요. 오, 그리고 사 번. 사 번 너로 정했다. 어, 이게 사 번, 이건 오 번 같은데? 이건 누가 봐도 이쪽이잖아. 됐다. 응? 아, 사 번이 꽤 크네. 아, 사 번. 이것도 촉수의 느낌이 많이 나는데, 이거는 그나마 이쪽 밑으로 내리고 있어서 좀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저는 이걸로 선택할게요. 그리고 오 번은 했고요. 다음에 육 번은 머리. 머리는 육 번. 육 번 헤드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육 번은 여기 옆에 이 친구가 육 번입니다. 자, 오, 오, 진짜 강, 광기스러운 그런 느낌이죠. 오, 사이드쇼 카니지와 비교했을 때, 아, 짠. 와, 좀 약간 머리가 큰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지만 뭔가 굉장히 광기스럽네요. 그리고 다음 헤드. 헤드가 총 세 개 들어있습니다.
어, 두 번째 헤드는 혓바닥이 나왔네요. 약간 베놈과 비슷한 그런 느낌이죠. 근데 이 베놈의 이 벌크력은 따라갈 수가 없네요. 자, 두 번째. 이거는 좀 뭔가 언밸런스한 느낌이 많이 들지 않으세요? 제 취향은 좀 아닌 것 같아서 탈락. 아, 그리고 마지막 헤드. 마지막 세 번째 헤드는 이제 가면이 벗겨지는 모습이죠. 참, 이런 모습까지도 광기스럽네요. 자, 짠. 아, 이것도 멋있네요. 어, 이거 멋있는데요? 오, 어디 다시 한번. 짠. 어, 저는 이게 더 멋있을 줄 알았는데 막상 이거를 붙여놓고 보니까 이게 훨씬 멋있어요. 뭔가 좀 더 광기스럽고 표적을 노리는 그런 느낌? 저는 요걸로 디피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가면 써있는 거는 사이드 쇼도가 있으니까는 얘는 그냥 다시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게 끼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오른쪽 다리에 보면은 세 가지 촉수를 끼는 게 있거든요. 이거 진짜 잘 봐야 돼요. 칠, 팔, 구. 칠, 팔, 구. 어, 이거 왜 이렇게 좀 붙여놓지? 왜 이렇게 불편하게 하냐? 칠. 이게 워낙에 종류가 많다 보니까 조금 천천히 하나씩 할게요. 좀 오래 걸려도 정확하게 껴야 되기 때문에. 칠 번의 밑쪽. 자, 여기 같죠? 자, 딱 맞습니다. 칠. 여기 보면은 색깔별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팔 번 같은 경우에는 노란색이어야 되는데 한번 노란색이 색칠되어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보세요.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헷갈리지 않게 바로바로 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사이드쇼에서 예전에 구버전으로 하나 나온 게 있는데 그것도 촉수가 끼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촉수 파손도 많았고, 그래서 그 제품을 중고로 구할 때는 그 촉수의 그 존재 여부도 상당히 중요했죠.
이게 트레이드 마크랑 다름없거든요. 촉수 자체가. 아, 점점 모습이 나오죠? 어, 됐다. 십팔 번. 오, 촉수를 끼니까 확실히 아까랑 이미지가 확 차이가 나죠. 멋있다. 아, 얘네들 이상하게 넣어놨어요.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찾지? 아니, 이거 하나 이렇게 제대로 못 넣어놓으면은 어떡하니? 얘가 이십오 번이에요. 얘가 이십오 번. <clears throat> 얘가 이십오 번이고, 아니, 이거를 내가 다 찾아야겠니? 이런 거, 아, 얘가 칠 번. 어, 칠 번 썼는데 이미? 얘가 칠 번인데? 칠 번 어디로 갔지? 치, 아니, 이런 걸 헷갈려? 또 칠 번 또 아다리가 맞는 건 또 뭐야? 아하이, 네, 진짜 이것들. 참, 아주 웃겨. <clears throat> 자, 또 찾는다. 이거 이십칠 번. 얘, 얘는 뭐야? 얘가 이십칠 번 여긴데. 얘는 뭐야, 그러면? 얘가 십구 번 가죠, 진짜? 아, 맞네요. 얘가 십구 번이다. 끝내 이길이라. 맞아, 됐어. 십구 번. 야, 이걸 또 이렇게 찾아내네. 십구 번, 이십 번. 아니, 뭐, 사이드쇼, 아니, 사이드쇼가 아니고 엑스엠에서 제 채널을 볼 일은 없겠지만, 이런 거 하나는 실수를 좀 안 했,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거 얼마나 헷갈려. 굳이 이것 때문에 시간을 소비할 필요가 없는데, 이것 때문에 시간을 더 소비했잖아. 자, 됐고요. 이십일 번.
자, 거의 조립이 끝나갑니다. 오, 멋있다. 지금 딱 이 자세가, 이 자세와 이 헤드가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와, 이 촉수들 제가 꼈지만 진짜 잘 낀 것 같아요. 허, 이거 질감 표현도 상당히 괜찮고요. 근데 단순히 요거 베이스 질감이 좀 안 좋아서 그렇지 나머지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딱 매달려 있는 그 모습, 포효하는 모습이죠. 이야, 이 눈, 알 도색도 진짜 멋져요. 자, 조립을 완성했습니다. 엑스엠 스튜디오의 카니지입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베이스만 빼면은 상당히 만족스러운 제품이거든요. 그 원체 venom 자체가 벌크가 많이 돼 있어가지고 어, 이 카니지는 좀 약하지 않나 싶었는데 막상 이렇게 다 완성을 해놓고 보니까 어, 엄청나네요. 이 떡대도 그렇고 조형부터 도색까지 어, 저, 전 상당히 지금 마음에 드네요. 최근 들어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특히 이 헤드가, 저는 원래 이 가면을 다 쓴 헤드로 전시를 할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이 헤드가 갑이에요, 진짜. 딱 이 모습과 어울려요. 하, 진짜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아, 오늘 오랜만에 만족스러운 기분으로 리뷰를 마무리할 수 있겠네요. 오늘 카니 엑스엠 스튜디오의 카니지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멋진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